안녕하십니까, 작두인생입니다. 2021년 11월 25일 프로토 구매 내역입니다. 토토 안 맞으면 접은다고 해서 접을지 알았죠. 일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저 한 입으로 한 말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리고 조카 주기로 했던 돈은 얘네들이 도박했던 돈은 못 바꿨다고 해서 그래? 그럼 안 줄게 하고 그걸로 다시 이거 샀습니다. 지금 첫 번째로 우리 이제 야쿠르트 오늘 끝낼 거라고 봅니다. 저는 웬만하면 끝날 때는 항시 다득점이죠. 끝내는 경기에는. 그래서 오바의 야쿠르트 승 오늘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대 하나 꼴찌들 간에 저거기 때문에 언더 그냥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그리고 배구 언더, 남자 배구는 언더. 그리고 페퍼 그냥 깨진다고 보면 됩니다. 안 되더라고요. 한 세트 정도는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 돼요. 더군다나 인삼공사 홈인데 안 되길 바래야죠. 믿습니다. 안 될 거라고. 자, 다음 거 그냥 야쿠르트 핸승 한번 건드려 봤고요. 이거 하나원큐. 하나원큐가 저는 될 것 같은데 왜 지금 그러는지. 지금 답 안 나오는 삼성. 하나원큐 신지현님 있고 역배 한번 샀습니다. 원정 역배. 우리 지영공주 지금 드레스 입은 모습 다시 한번 보고 싶네요. 신지현님 입고 일단 역배 샀다는 거. 그리고 한전 핸승 건드렸고요. 이거 배구는 그대로 언더. 이거 2.5보다는 언더가 배당이 좋기 때문에 언더 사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거 새벽 축구는 all over. 지금 약간 불안한 게 페노르트죠. 페노르트 옛날 같으면 그냥 무조건 오버 사버리는데 지금 페노르트가 요즘 자꾸 언더를 내가지고 약간 불안한 게 있어요. 배당이 얘기해 주댔기 그런 개념으로. 그리고 토트넘 같은 경우는 2.5 오버 이거는 내줘야죠. 2대 0으로 이겨버리면 안 됩니다. 토트넘 이놈들. 이게 이제 해외 축구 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올패. 지금 페노르트 역배를 줘서 핸디 건드는 거고요. 그 나머지는 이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바젤 이길 때 얘네들은 뭐 4대0, 4대1 그런 식으로 이기죠. 코펜하겐도 그냥 오버 보시면 되고, 라치오 이기면, 라치오도 이기면은 뭐 3대0, 4대0 이기니까 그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리옹이 야, 배당을 이렇게 줬다는 자체가 약간 의구심이 들어서 불안은 해요. 그래도 리옹 한번 요즘 답안 나오는 리옹 믿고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 이거 모나코 대 소시, 두 팀 다 지금 짱짱하게 버티고 있는 팀들이거든요. 그래서 물을 샀는데 저는 이거 모나코 홈승 가능성도 약간은 보고 있는데 원래는 홈승이 조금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 생각이에요. 그래도 이제 또 상대팀이 쏘시니까 무 샀습니다. 요거를 3장을 샀습니다. 6만원어치. 요거 맞으면은 대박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주말에 뭐 토토를 못 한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제가 내일 새벽에 경기도 광주로 배달 저기 갑니다. 원정, 배달 원정. 이번에 경기도 광주하고 이천 그쪽에 새로 배민원 오픈을 해가지고 단가가 뭐 쏠쏠하다 해가지고 그냥 원체 거리는 멀어도 그냥 재미 삼아서 여행 겸 그래갖고 수입 어느 정도 되나 실험 삼아서 한번 가보는 거예요. 약간 너무 멀어서 부담은 되는데 그래도 슬슬 슬슬 이제 재미로 가는 거니까 슬슬 갔다가 금, 토, 일 3일 하고 오겠습니다. 돈 많이 벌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